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 또 프로젝트 오존 라이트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우선 갑옷부터 한번 입어주도록 하고요. 자, 이 비브리오 크래프트의 참나무 갑옷 결계가 이 좀 강화팜을 설치해 놨는데 그냥 밑에다가 그 redstone 블럭을 설치해도 돼요. Redstone 신호를 받게 되면은 Shift 우클릭하면 갑옷을 한 번에 벗고 한 번에 입을 수가 있죠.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 Wither를 자동 사냥하는 장치를 만들기 위한 작업을 오늘 또 해보도록 할 건데, 우선은 오늘 해볼 거는 이 chuck 종류를 조금 얻어줄 거예요. 그래서 Wither chuck를 만드는 게 최종 목표인데, Wither chuck를 만들어서 이제 Wither 씨앗까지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Mystical 요 그 모드에서 요 녀석 Soulium Digger라는 거, 요거가 있는데, 요거를 만들면은 use to obtain mob 그 chuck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만들어서 이제 얻어야 되는데 다른 칼에는 그런 게 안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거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데미지가 <clears throat> 다른 것들은 굉장히 잘 나와서 몹 잡기는 편리한데, 이 chuck가 안 나온 바람에 <laughs> 어쩔 수 없죠. 자, 이제 이 chuck를 만들려면은 이 soul dust를 좀 얻어줘야 되는데요. Soul dust는 아마도 제가 저번에 지옥에서 soul stone을 조금 캐온 게 있죠. 이미 조금 한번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잘 안 나와요. Soul stone을 화로에 구워주면 soul dust가 나오고, 이 soul dust를 이용해서 soulium dust를 만들어 가지고 구워주면 됩니다. Soulium dust에는 이 두 번째 에센스가 들어가는데, 요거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서 구워주면은 soulium이 완성이 됩니다. 뭐야, 이쪽이죠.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soulium이 완성이 돼요. 자, 이 soulium에다가 저번에 한번 만들었었죠. 요 녀석 Mystical Tool Rod, 요거를 결합해 주면은 만들어집니다. <laughs> 네, soulium dagger 좋아요. 요걸 이용을 해서 이제 mob chunk를 얻어야 되는데요. 제가 wither를 뽑아가지고 한번 잡아봤어요. 그랬더니 skeleton chunk가 나와요. 보면은 skeleton chunk가 <laughs> 있죠. 그래서 아예 그 tier 낮은 거, 그 좀비 chunk를 얻으면요. 좀비 chunk를 얻으면 이 좀비 chunk를 구워가지고 mob chunk로 만들 수가 있어요. 요 mob chunk를 이용을 해서 이제 tier를 쭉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tier를 쭉 올리면은 제가 필요한 wither chunk를 만들 수가 있네요. 근데 뭐야 이건? Tier 6 chunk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이걸 왜 만들죠? <laughs> Wither chunk, 요거가 아마 최종 단계인 것 같은데 요거 만들어서 wither 씨앗까지 만들어 보는 게 목표예요. 아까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좀비를 조금 많이 뽑아야 돼서 좀비를 좀 잡으러 갔다 올 거예요. 좀비를 잡으러 갔다 올 건데 좀비는 역시나 눈물이랑 ghast 눈물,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엔더 진주죠. 좋아요. 사파리넷을 만들어 가지고 좀비를 잡으러 갈 건데 좀비를 여기서 잡기는 힘드니까 저 마이닝 월드 가서 잡아보도록 합시다. 엔더 아이오를 할까? 엔더 아이오를 해도 되는데 그거는 아직 제가 뭐 만들어 놓은 게 없어 가지고 만들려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지금 만들어 놨던 거를 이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 동굴이 나올 때까지 팔려고 그랬더니 동굴이 안 나왔군요. 살짝 올라가 있으면은 몹이 spawn이 안 되는군요. 나가는 길이 어디지?
자, 아마도 제가 어딘가 땅굴을 파놓은 데가 있을 텐데, 아, 몹은 스폰이 안 됐고요. 당신 말고요. 아니, 어째서 스켈레톤들밖에 없죠? 이 좀비를 찾아다니면 안 나온다고? 매우 스켈레톤들밖에 없군요. 결국 지들끼리 싸우죠. 다 스켈레톤이잖아. 좀비다. 자, 한 마리를 구했으니까 바로 그냥 올라갑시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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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어디까지 돌이지? 아, 흙이다. 좋아요. 돌아가가지고 좀비 잔뜩 스폰을 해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일단은 여기 마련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바로 좀비가 나오죠. no로 해주고 넣어주면은 이제 스폰이 빠르게 될 거예요. 저거 매칭이 정확히 안 돼도 나오는 거니까. 자, 이제 이 좀비들을 잡으면요, 좀비 chunk가 나올 거예요. 제가 먹을 수는 없지만 나올 겁니다. 아마도 그럴 거예요. 저 좀비 초크 나오는 거 보이죠? 이제 저 chunk를 mob chunk로 바꿔가지고 tier를 조금 올린 다음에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애기 좀비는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예, 잘 안 죽네. 주민 좀비도 나왔네. 와, 나오는 속도가 Wither skeleton이랑 확실히 나오는 속도 차이가 많이 나죠. <coughs> chunk가 한 4개 정도만 있으면은 그 Wither skeleton 씨앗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조금 그만 나와 주십시오. 네. <coughs> 얘네까지만 다 잡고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coughs> 좋아요.
이건 뭐지? 어디다 쓰는 거죠? 아, 요거 4개를 보면 경험치, 오, 경험치요? <coughs> 아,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거네요. 좋습니다. 저것도 뭐 나중에 더 모아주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더 나온 좀비 chunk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아니? <laughs> 아니, 하나만 더 모으면 되잖아. 일단 여기다가 모아놓도록 합시다. 좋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 좀비 chunk를 구워줄 거예요. 구워주면은 mob chunk가 되니까 그 mob chunk를 가지고 wither chunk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씨앗까지 바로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우선은 에센스들을 좀 더 만들어 놔야 될 것 같고요. 에센스들 빨리 만들어서 시작을 해야죠. 좋습니다. 이제 바로 한번 해보죠. 우선은 tier 1 chunk를 tier 2 chunk로 바꿔주고요. tier 2 chunk를 tier 3 chunk로, tier 3 chunk를 tier 4 chunk로, tier 4 chunk를 tier 5 chunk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Tier 5 chunk까지 나왔으니까 바로 wither chunk를 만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요거 4개를 딱 뽑아가지고 바로 wither 씨앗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얘도 이제 이 녀석 비료로 키울 수가 아마 있을 거예요. <laughs> 확신할 수가 없는데 아마 또 그럴 겁니다. 요거를 가져다가 씨앗을 키우기 좋은 적당한 장소 요곳에다가 클릭 심고, 쓸데없이 굉장히 시끄럽군요. 이렇게 wither를 키워 봅시다. 좋아요. 요 wither가 잘 나오고, 이제 wither skeleton은 얘를 본격적으로 키우기 시작하면은 그냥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좋죠. 우리가 만들어 볼 거는 요 녀석이죠. Wither proof glass. 그래, Wither가 폭발을 해도 깨지지 않는, Wither가 공격을 해도 부서지지 않는 유리. 요걸 만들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한글이, 이제 요 녀석 Hardened Enderium Glass, 요게 필요한데, 일단은 obsidian powder는 굉장히 많은데 Enderium 혼합물은 없잖아요. 그래서 자동화를 또 조금 시켜줘야 됩니다. 아마도 여기에 full upgrade 돼 있는 분쇄기가 있고요. <laughs> 분쇄기를 여기다가 설치를 딱 해주고요. 이제 설정을 auto input은 해주고 auto ejector도 해주고요. 밑에 쪽을 in-out으로 해주면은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conduit을 달아주도록 하죠. 들고 있는 conduit이 하나도 없다고요? 자, conduit, 에너지 conduit 설치를 딱 해주면, 이제 밑에다가 망치질도 한번 해줘야겠네요. 해머질, 해머를 빼고 내려가서 뚫고요. 다가 해머를 딱, 옆에도 딱, 딱, 좋습니다. 자, 옆에다가는 이제 저걸 합쳐줄 거, 아마 만들어 놨나요? 아마도 화로고, 아마 만들어 안 놨나? 강철을 만드는데 이용을 하려고 아마 만들어 놨을 것 같은데, 써멀 합금 제련기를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 바로 한 방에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고요. 업그레이드도 있습니다. 좋아요. 요거를 가져다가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얘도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빡 매겨주고 강화도 다 넣어주면 이제 얘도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을 겁니다. 좋아요. 이제 엔더리움을 갈아야 되는데 엔더리움을 갈 수 있도록 얘도 해주고 일단은 엔더리움을 좀 갈아오도록 하죠. 엔더리움이 만들어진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조금 만들어주고요. 한글이잖아. <laughs> 엔더리움을 갈아줍시다. 그래서 자동화를 조금 해주고 나름 속도가 그럭저럭 나오고 있군요. 얘는 conduit을 연결 안 해놔서 에너지가 차오르지 않고 있었는데 바로 차오르게 해줬죠. 좋습니다. 이제 엔더리움을 갈았잖아요. 갈았으니까 갈 수 있도록 자동화를 조금 해주고요. 엔더리움 하나 갈면 하나가 나오겠죠. 갈면 하나가 나오죠. 좋아요. 하나 갈면 하나가 나오게 세팅을 해주고 이제 이 엔더리움을 또 집어넣어서 하는 거, 4개의 엔더리움 가루 하나 바로 여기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해봅시다. 그러면 hardened glass가 완성이 됐을 거예요. 요것도 이제 세팅을 해주도록 하죠. 엔더리움 4개랑 엔더리움 하나랑 요거 4개를 집어넣으면 hardened가 2개가 나오게 세팅을 이렇게 해주고 집어넣어 줍시다. 여기다가도.
이렇게 집어넣고요. 아, 여기다가 집어 안 넣어놨군요. 얘도 집어넣읍시다. 좋아요. 이제 조합하는 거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선은 이렇게 바꿔주고 얘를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여기다가 집어 넣어주면은 필요한 거 만들어 주게 될 것 같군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한 100, 120개 정도만 만들어 달라고 해보도록 하죠. 아, 이렇게 금방 뭐 갈고 이런 게 없고 조합만 하면 돼서 나름 빠른 속도로 나와야 되는데 왜 느리지? <laughs> 조합만 하는 건데. 아무튼요. 왜 느린지는 모르겠고. 자, 그러면은 이제 요것과 함께 저번 시간에 그 고생을 해서 만들었던 wyvern core <laughs> wyvern core를 이용한 드라코닉의 Mob Grinder를 한번 만들도록 해보도록 하죠. Mob Grinder를 만들려면은 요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리듐이 조금 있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아, 다행이에요. 이리듐이 없어서 못 만들 뻔 했군요. 아, 이리듐 조금 있으니까 요거를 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얘를 여기다가 넣어서 펴주고요. 작업 속도는 뭐 그럭저럭 나오는 것 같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가져가죠. 가져가고 일단은 집어 넣어주고요. 얘를 만들기 위한 세팅을 살짝 해줄 건데 뭐가 부족하신가요? 아, 얘도 없으시고요. 아, 드라코니 또 없으시니까 해주고요. 자, 요것도 자동화. 그 다음에 얘는 많이 있고, 자동화만 하고 만들어주질 않았군요.
요 정도. 일단 왜 만들었니? <laughs> 요 정도 일단은 분자조합기에 등록을 해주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하죠. 해주고, 얘는 됐고, furnace를, Ultimate furnace까지 써야 되네요. 이게 두 개가 다른 종류였구나. 얘를 만들기 위해서 또 등록을 해줘야 돼요. Furnace들은 나머지는 다 등록을 해줬는데 저거 하나만 딱 안 해줬었거든요. 네, 해줘야겠네요. 가루를 만들어 주고요. 넣어주고요. Furnace 요거 하나 아마 만들어진 게 있니? 있는 것 같은데. 얘로 U. 나중에 더 많이 만들어야 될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만들어야 될 경우를 대비하도록 하죠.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들은 다 있고요. 얘 만드는 것만 자동화를 한번 해주면 될 것 같군요. 그리고 등록을 해주고, 자, 그 다음 바로 등록이 안돼, 안돼, 왜 안돼? 아이 참. 아, 다이아 칼. <laughs> 이 다이아 칼까지 만들어 주는 조합법이 있어야 되다니. 아, 다이아 칼. 아, 이게 손에 들어가지고 충전이 돼버렸군요. 일단 하나 만들어주고요. 요거 하나 제작을 시키고, 손에 안 들었었으니까 아마 바로 등록이 되겠죠. 좋아요. 요거까지 만드는 것까지 자동화를 딱 시켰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요거 하나 딱 만들어주게 시켜주고요. 그러면 뭐 원활하게 잘 만들어 주겠죠. 다음에 Mob Grinder.
딱 나왔습니다. 좋아요. 자, Mob Grinder까지 완성을 했고요. 이제 Wither 그 chunk를 이용을 해서 에센스를 얻어가지고 mob proof 요거 Wither proof가 되는 glass 왜 안 나왔냐? <laughs> 저기요? 다 들고 있나요? 아닌데. 아, CC 아니라 <laughs> 자, Wither proof가 되는 거 120개를 만들어 달라 그랬을 텐데 부족해서 안 만들어졌었니? 아, 얘를 만들진 않았군요. 에센스가 많이 부족하네요. 일단은 그러면 10개 정도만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Wither proof가 되는 glass. 요거는 회수가 되는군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Wither 자동 사냥을 하기 위한 여러가지 기초 장비들을 만들어 봤어요. 지금 저 뒤에 있는 몹타워도 저 멀리로 이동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조금 하고 있는 상태고, 이제 저 멀리 쪽은 mob 그 spawn만 하게 만드는 area로, 그러니까 공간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오늘은 Wither 잡기 위한 여러가지 Mob Grinder와 이 Wither proof가 되는 유리 한번 만들어 봤고요. 만들 수 있어서 굉장히 <laughs> 다음 시간에는 Wither를 한번 자동으로 사냥을 할 수 있게 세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